예, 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자, 이 시간에 말할 주제는 예언에 대해서 좀 말해보겠습니다. 예언. 사실 보면은 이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대부분 그 예언을 보면 다 가짜입니다. 가짜. 특별히 신사도 그룹이나 은사주의들이 예언을 막 남발하죠. 예언을. 예. 그래서 그들을 보면은 이 근거도 없는, 또 대략 어떤 짐작이나 추측이나 어떤 예상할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 마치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계시냐 그렇게 거짓말을 해요. 특별히 전쟁이 일어난다, 난리가 일어난다. 그리고 또 어떤 개인이나 어떤 이 사회 무슨 여러 이런 현상에 대해서 자기가 하나님께 계시를 받아서 내가 당신에게 예언을 해준다. 또 유튜브 상에는 수도 없이 그 예언에 관한 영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성경 66권으로 우리는 만족해야 돼요. 그러니까 더 이상의 어떤 계시를 추구해서도 안 되고, 하나님의 음성이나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예언을, 은사를 주셨다, 이런 것들이 얼마나 허황되고 잘못된 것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런 예언이라는 것을 이렇게 갖다 붙이면 무조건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기에 혹하고, 거기에 뭔가 신비하고 어떤 놀라운 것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이 거짓 예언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굉장히 많아요. 구약이나 또 신약에도 그렇고 이 거짓된 예언자들이 많아요. 이 거짓 예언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또 사람들에게 거짓 예언을 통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하는 그런 종교적인 어떤 그 압박이나 또 어떤 종교적인 그런 어떤 두려움, 이런 것들을 자꾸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것, 이게 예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강단에서 선포된 올바른 설교도 예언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바르게 해석하고 적용해서 그 뜻을 알려주는 것, 그게 사실은 예언이에요. 엄밀한 의미에서. 근데 사람들은 그 거짓 예언자, 거짓 교사들, 이 거짓된 이 사역자들은 뜬금없이 예언을 남발해요. 물론 이제 거기다 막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 붙이고 사람들을 속이기 위한 그런 다양한 그 요소들을 또 집어넣어요. 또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대략적으로 상식적으로 또 어떤 교묘하게 끼워 맞추고 예상할 수 있는 거, 예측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게 예언이다, 또 그렇게 거짓을 하잖아요.
자, 그런 거짓 예언자들은 다 마귀에게 속한 자고 그들은 하나님에게 속한 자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왜 이렇게 많은 우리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왜 이렇게 성경의 말씀을 읽고 그 성경의 말씀의 올바른 뜻을 자신의 삶 속에서 순종하고 따르기보다는 왜 그렇게 뭔가 신비한, 하늘에서 어떤 음성, 꿈에서 뭔가 어떤 특정한 누군가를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은 뭔가 예언한 것, 그러니까 그런 걸 이용해서 신천지라든가 이단 사이비들이 막 이용해 먹죠. 또 각종 은사 집회나 어떤 성령 집회에서 그 예언을 남발하죠. 또 신사도나 이런 거짓 이 마귀에 속한 저 사악한 집단들도 역시 툭하면 예언을 해요. 예. 그래서 예언을 남발해요. 그리고 사람들은 그 예언에 매어 살아요. 예. 그게 바로 전형적인 마귀가 쓰는 수법입니다. 우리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그러한 예언에 혹하지 말고 성경 말씀, 신구약 성경 66권의 말씀, 그 말씀에 제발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 이게 참된 신앙생활, 기독교 신앙생활이라는 거, 그걸 아셔야 됩니다. 주변에 어떤 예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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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언 사역, 어떤 예언 한다는 그런 사람들 다 마귀의 종이라는 거, 그걸 꼭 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